복희투어 쿵 딱! 리마에서 리우데자네이로로 드디어 갑니다. 페루에서 모든 일정을 마치고 떠나는 일정이었는데요. 총 다섯 시간 정도 걸렸고요. 이번에는 아비앙카 항공을 이용했습니다. 아비앙카는 스타 얼라이언스 소속이라서 대하 아시아나 네, 마일리지 적립이 됐었습니다. 다섯 시간 정도 걸렸는데 이 정도는 가족들 다 껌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이제는. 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다섯 시간이야? 다섯 시간 반이야.
다섯 시간. 안녕. 오른쪽에 계시는 분이 운전해 주셨던 분이
네, 이 오른쪽에 계시던 분이 지금 탄 비행기를 운전해 주신
항상 멋있었어요. 아예 택시를 이렇게 머신에서 결제하고 나가는 게 있어.
승무원 분이셨고요.
어, 차가 너무 좋네.
아침을 왼쪽에 있는 사진처럼 공항에서 먹고요. 리오의 대표적인 관광지
코르코바도.
거대 예수상을 보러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루시아노.
비행기에서 자다 보니까 역시나 얼굴은 부어있고요. 역시나 이것은 변명입니다.
이러니까 브이제들은 얼마나 힘든 거야. 계속 이러고 걸을 거 아니야.
몇 배로 걷잖아.
네, 찍어주려고 뒤로 걷다 보니까 이게 힘든 줄 알겠더라고요.
하고
네, 이렇게 버스를 타고 올라가게 됩니다. 엘리베이터 타도 탔지만 일단 버스를 타고 조금 올라간 후에 이렇게 찍고 엘리베이터를 타게 되는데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 예수상의 뒤편이 이렇게 보였고요.
바꾸게요. 어?
아, 드디어 이제 앞면이 보이네요.
왜? 괜찮아.
전 세계에서 온 정말 다양한 관광객분들이 구경을 하고 계셨고요. 세계 삼 대 미항이라고 불리는 리우 시내의 그리고 리우 항구 모습이 잘 보였습니다.
안 되겠는데?
카메라 보지 말고 이거 봐.
이거 보라고?
응.
가족 사진도 찍었는데요.
야, 아빠 숨어 있는 거지?
쟤나 더 옆으로 가. 아빠 옆으로.
됐다.
아빠 옆으로.
좋다, 좋다. 자, 웃어. 한 십 초간, 아니, 오 초만 웃어.
하나.
카메라 보세요. 이거 보지 말고. 아이폰 보지 말고.
오빠만 보고 있으면 돼.
자, 이렇게 고프로로 가족 사진도 찍었습니다.
오빠 눈 떠주세요.
끝.
못생겼죠? 거대 예수상과 같은 돌로 만든 기념품도 이렇게 살 수 있었고요. 거대 예수상을 뒤로 리우 메트로폴리탄 성당입니다. 이 성당은 어, 천주교 청년대회가 열렸었을 때 여기서 발대식을 진행을 했었던 성당이기도 합니다.
리우의 전반적인 모습은 상당히 도시국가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냥 서울에 있는 듯한 느낌이랄까요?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서 이런 식당을 갔었는데요. 역시나 브라질의 슈라스코, 꼬치에 구운 이런 고기를 빼놓고 갈 수는 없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요즘에 이 프랜차이즈가 있다고 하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고기 배 터지게 먹었고요. H스톤이라 그래서 뭐 이쪽에서 유명한 주얼리 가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브라질의 전반적인 모습을 보기 위해서 케이블카를 타러 올라갔습니다. 슈가로프라 그래서요. 한국말로 하면 설탕산 <laughs> 정도로 할 수 있겠네요. 설탕 동산? 네. 슈가로프. 네. 를 올라가기 위한 케이블카를 탑승을 했는데요. 상당히 꽤 오래전부터 이 케이블카가 운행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직접 바코드를 찍고 올라가고요. 역시나 리우에 온 관광객들은 꼭 이 케이블카를 타는 듯 했습니다.
E desembarcar bonde e a plataforma.
직접 운전하시는 분이 오른쪽에 앉아서 수동 아닌 수동으로 저렇게 페이스북을 하시면서 운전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자, 이제 드디어 올라갑니다. 저 역시 옛날에 어릴 적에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이런 케이블카 되게 무서워했었는데 지금은 안 무서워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도 무섭습니다. 올라가는 건 솔직히 좀 무섭고요. 근데 크고 그렇게 진동이 강하지 않고 리우가 전반적으로 날씨가 참 좋아서
Nível do mar.
중간에서 손잡이 잡고 올라갔습니다.
Trip will take about reaching an altitude
또 바깥에 보니까 바다 색깔이라든지 날씨가 워낙 좋아서 바깥 풍경이 참 멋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above sea level. Nuestro viaje al Morro da Urca dura aproximadamente tres minutos y llega a
올라가는데 아까도 보였었던 삼 대 미항의 리우 모습도 보였고요.
시간 있으면 내 마누라 좀 찾아줄래요? 알고 있거든요.
총 이렇게 동산이 두 개가 있었는데요. 일단 한 곳에 정착지를 들리고 그 다음에 진짜 슈가로프 정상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한 번 더 케이블카를 따라 타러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 그게 다 똑같아서 그렇지 뭐. 기후나 그런 것들 표현해 놓은 게 맞잖아, 사실. 틀린 게 아니야.
이렇게 지나다니면 에버랜드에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 이제 한 번 더 타러 갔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진짜 슈가로프 정상입니다. 이번에 뒤에서 한번 찍어봤는데요. 한번 감상하시죠. 저기 멀리에 거대예수상이 보이는데요. 오른쪽에 내려오는 줄 가운데 지금 껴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찾아보시죠. 삼대 미항답게 어, 요트를 갖고자 하는 꿈을 갖게 만들어주는 케이블카 탑승이었고요. 저도 돈을 많이 벌어서 꼭 삼 대 미항에 제 요트를 끌고 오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생에는 가능하겠죠? <laughs> 자, 정상에 올라와서 이렇게 파노라마로 한번 찍어봤는데요. 대략 풍경은 이렇습니다. 멋있죠? 리우 날씨가 전반적으로 참 좋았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옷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그렇게 많이 덥지도 않고 그랬습니다. 이 팝콘 기계는 그냥 우리나라에 없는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고요. 신기하더라고요. 요 케이블카가 미션 임파서블 영화에 나왔었던 실제 케이블카고요. 저 노란색 뒤편에 있는 건 옛날에 쓰였던 케이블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호텔에 들어왔고요. 다음 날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